건강한 피부를 위한 최고의 음식들. 건강한 식단을 고수하면 빛나는 동안 피부를 얻을 수 있다. 초콜릿, 견과류, 브로콜리 등은 피부 건강에 중요한 음식이다. 온갖 영양크림과 비싼 시술의 도움을 받을 수도 있지만 건강한 피부를 위해서는 식단을 변화시켜야 한다. 오늘 이 글에서 피부의 겉과 속 모두를 위해 식탁에서 빠져선 안 될 음식들을 소개한다. 건강한 피부를 위한 최고의 음식. 충분한 영양 공급은 건강 상태에 있어서 기본이 된다. 이는 질병 예방과 치료에만 관련된 것이 아니라 외모와도 관련이 있다. 우리의 피부는 콜라겐을 생성하고 외부 요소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다양한 영양분을 필요로 한다. 건강하고 균형 잡힌 식단이라면 더욱 젊고 빛나는 피부를 가질 수 있다. 물론 꾸준한 운동과 이따금씩 각질 제거나 딥클렌징 등의 피부 케어를 병행한다면 말이다. 사람들은 초콜릿을 금지된 음식이라 생각한다. 다이어트 중인데 초콜릿을 먹으면 건강에 해로울 거란 생각에서다. 초콜릿에 관해 설명되어야 할 한 가지가 있다면 초콜릿 속의 우유와 지방 함량에 따라 천차만별이라는 점이다. 그러니 카카오 함량이 높은 달콤 쌉싸름한 초콜릿을 권장한다. 카카오에는 플라보노이드, 항산화 물질, 피부를 촉촉하게 해주고 탄력을 높여주는 지방산 등이 포함되어 있다. 뿐만 아니라 카카오 속의 구성 요소는 조기 노화를 예방하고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한다. 2. 올리브 오일. 올리브 오일은 가장 효능이 넘치는 기름 중 하나로 지중해식 식단에 자주 활용된다. 올리브 오일은 다량의 오메가3, 오메가6 지방산과 더불어 비타민 E와 K를 제공한다. 이 영양분들은 항산화 작용을 하며 체내 독소를 제거해 맑은 피부 유지에 도움이 된다. 올리브 오일을 샐러드 등의 요리에 추가하자. 항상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을 선택하자. 이 종류의 오일은 활성산소의 효과와 싸우는 폴리페놀이 다량 함유되어 있다. 3. 브로콜리. 사실 모든 십자화과 채소는 건강한 피부를 촉진한다.
속에 든 항산화 물질과 비타민 덕분이다. 브로콜리의 경우 높은 비타민C 함유량이 콜라겐 생성을 촉진해 탄력적인 피부로 만들어준다. 브로콜리 속의 비타민 E는 자외선으로부터 세포막을 보호한다. 샐러드로, 키쉬로, 수프로, 캐서롤로 브로콜리를 즐겨보자. 4. 냉수성 어류. 냉수성 어류에는 연어, 참치, 정어리, 청어 등이 포함된다. 훌륭한 오메가3 지방산 공급원으로 손상된 피부 세포 재생에 없어선 안 될 영양분이다. 주름을 연하게 하고 피부의 탄력을 높이는 효과도 있다. 5. 견과류. 부드럽고 잡티 없는 피부를 원한다면 견과류보다 좋은 선택은 없다. 아몬드, 헤이즐넛, 호두 등의 견과류에는 비타민 E가 들어있어 활성산소로 인한 손상 효과를 중성화한다. 특히 아몬드에는 비타민 A, E, F가 들어있어 조기 노화를 막는다. 또한 엽산은 여드름에 취약한 지성 피부에 딱이다. 그뿐인가? 아연은 피부의 탄성 섬유 노화를 막아 세포가 수분을 한껏 머금을 수 있도록 한다. 6. 당근. 당근의 주요 특징으로는 풍부한 베타카로틴 공급원이라는 점이다. 베타카로틴은 몸속에서 비타민 A로 전환되어 조직을 재생하고 햇빛으로부터 세포를 보호한다. 7. 홍피망. 당근과 마찬가지로 홍피망에도 베타카로틴이 풍부하다. 당근과 홍피망의 색깔이 빨간 이유이기도 하다. 비타민 B6와 C가 풍부해서 피부로의 혈류를 개선한다. 주름과 잡티의 발현을 예방하는 훌륭한 항산화 물질이다. 홍피망은 건강하고 부드럽고 생기 있는 피부를 위한 최고의 음식이다. 홍피망과 비슷한 효과를 내는 음식으로는 토마토가 있다. 8. 과일. 대부분의 과일은 건강한 피부를 위한 음식에 틀림없다. 과일의 풍부한 수분, 섬유소, 파이토케미컬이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하는 동시에 독소를 제거하기 때문이다. 사과, 수박, 배, 멜론을 추천한다. 과일의 가장 좋은 점은 칼로리가 0에 가깝고 식욕을 충족하며 목마름을 채워준다는 점이다.
그렇기 때문에 식단에서 과일을 없애면 안 된다. 레몬 특히 빈 소개 등의 감귤류 과일을 먹으면 피부 모공에 쌓인 노폐물 제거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더욱 맑은 얼굴을 가질 수 있다. 9. 통곡물과 씨앗류. 건강한 피부를 위해서는 풍부한 셀레늄이 필요한데 정제되지 않은 밀가루로 만들어진 통곡물 제품에서 이 무기질을 많이 발견할 수 있다. 셀레늄은 피부를 외부적 손상과 자외선으로부터 보호하고 피부의 탄력성 또한 개선한다. 씨앗의 경우 호박씨가 아연과 베타카로틴을 포함하고 있어 가장 좋은 선택이 된다. 이 두 영양분은 세포막을 보호하고 콜라겐 생성을 자극하는 역할을 한다.